함께 했습니다.
와!
자, 이어지는 환호성이 또 들리는데요.
네.
자, 무대 위에 에너지를 진심 어린 목소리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영탁 씨가 레드카펫에 올랐습니다.
이분이 오셨네요. 네. <laughs> All participants, so let me introduce singer 영탁.
좋습니다. 네, 다양한 포즈를 좀 부탁을 드릴까요?
Yes, so winner of K-drama O S T of S D A twenty twenty-five.
네, 좋습니다. 아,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 서울드라마 어워즈 맞아요.
뭐 찐이야, 폼 미쳤다. 수많은 히트곡으로 전국민적인 인기를 얻으셨는데 이번에 드라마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오에스티에서 알 수 없는 인생으로 또 다른 감동을 선사를 했습니다.
맞아요. 네. 맞습니다. 어우, 정말 많은 분들께서 영탁 씨를 오랫동안 기다리셨거든요. 서울드라마 어워즈 이공이오 K-드라마 오에스티 상의 주인공으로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해주셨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또 축하 공연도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거든요.
네.
현장 팬분들이 너무 사랑해 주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네. 자, 안쪽으로 모실까요?
좋습니다. 아, 박수가 치면서 메인 포토몬에서 아, 영불스 여러분들 정말 자리를 많이 해 주셨네요.
<laughs> 아, 그 박수, 박수가 정말 호쾌합니다. 네. <laughs> 와!
무대 중앙에서 Phototime, <laughs> Phototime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왼쪽 중앙 오른쪽 순으로 우리 살짝 뒤쪽으로 가주실까요?
네.
자, 왼쪽부터 중앙 오른쪽 순으로.
어, 엄청 씩씩하게 <laughs> 이 유쾌한 에너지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 됐습니다. 맞습니다. 예능, 그렇죠.
가운데도 좀 봐주시고요.
예능이면 예능, 연기면 연기. 저는 오에스티까지 이렇게 잘하실 줄 몰랐습니다.
맞습니다.
오에스티 수상으로.
정말 다양한 장르에서 이제는 사랑을 받고